어차피 고양이는 이 땅에 내려온 신이라고나 할까요?
소롱 누나의 알고 있냐옹?
집사가 꼭 기억해야 할 먹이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.
어,
참치캔 될까요? 안 될까요?
염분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, 그때?
오.
저는 혼이 나야 돼.
회는 될까요? 안 될까요?
참치회. 너무 김에서 싸, 김에 싸서 주고 싶어.
아, 이렇게 그 기름 소금 찍어서 이렇게?
<laughs> 안 돼!
아, 너무, 아, 정말.
이 참치회 안 돼요. 주실 거라면 구워서 주시거나 살짝 데쳐서 주세요.
그럼 타다끼를 해서 주면 되는 거죠?
네, 그렇게 주세요.
너무 손이 많이 가네요.
아, 아니에요.
<laughs>
그래도 어차피 고양이는 이 땅에 내려온 신이라고나 할까요? 네, 아무튼 네.
타다키를 주세요, 여러분.